저는 늘 현장 중심에 답이 있다고 생각하면서요. 현장의 중심, 뛰어다니는 시의원, 현장 중심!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매일 버스와 지하철로 출퇴근하고 있는 인천광역시 건설교통위원회 이용범 시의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정치인들은 주민과의 약속을 합니다. 약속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근면해야 된다, 성실해야 된다. 저도 근면 성실해야겠다고 노력을 좀 많이 하고 있는 편입니다. 한 예로 든다면 저희 지역에 이제 예비군 훈련장이 있는데요. 책임지고 이전하겠다. 또 OBS 방송국이 부천에 있는데 계양구로 이전 확정시켰던 부분, 크고 작은 부분들을 공약을 내세워서 90% 이상 약속 이행을 해가지고 매니페스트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. 주민들께서는 약속을 제일 지키는 성실한 시의원, 이렇게 평가를 해주고 있습니다. 네. 신도시를 많이 만드는 것보다도 현재 원도심을 좀 리모델링해서 주민들이 살기 좋은 집으로 만들자, 살기 좋은 교육시설을 만들자, 그런 것들을 제가 좀 강조하고 있는데요. 계양구의 한 중심의 복판에 문화시설이 있는데요. 약 5,000평도 되는데 거기가 10년 동안 공사하다가 지금 방치되어 있어갖고 매우 위험한 상태입니다. 그 철골이 녹이 슬은 상태고 시민들이 지나가다가 안전의 문제일 수도 있고 주변에는 많은 건물들이, 큰 건물들이 있는데 붕괴될 위험도 많습니다. 이러한 부분들을 저희 인천시의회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저희들이 진행하고 있고요. 우리 시민들이, 구민들이 거기 와서 문화시설을 계속 활동할 수 있도록 제가 여기저기 발로 많이 뛰어다니고 있습니다. 나에게 시민이란 에너지를 주는 것이다. 시민의 에너지는 저에게 열심히 의정활동할 수 있도록 불어주는 에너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의회활동 종료되는 그날까지 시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성실하게 활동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다음 의원님 밖에서 기대하고 계시죠? 빨리 나와주세요.